김치 우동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. <laughs> 너는 반응 안 해줘도 돼. <laughs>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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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. 먼저 이거 볶아줄 필요가 있는데, 일단 나는 항상 도마를 좀 사용하기가 좀 꺼려하니까 이렇게 좀 항상 이렇게 좀 가위질로 이렇게 좀 칼질을 할 거고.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. 단점이 뭘까?
힘들어.
손가락이 너무 아파. 믹서기로 갈면은 좀 아닌가?
안 되지. 단련시킨다는 생각으로.
아니 근데 이거는 가위가 너무 안 돼. 다른 가위로 좀. 자, 두 번째는 바로 청양고추. 청양고추는 우리 그 와이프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대충 이 정도로 잘라주시고 조금 송송송송 좀 와씨, 송송송송 좀 와씨. 칼 들어 손톱에 막아줬어 칼을. 야 지금 와씨 다칠 뻔했어. <laughs> 진짜로. 왜 웃어? 저기요?
고구마가 넘어갔어.
고구마 혼자 고구마 먹으니까 좋아요? 나는 이거 셰프들이 이렇게 한 번에 샥 하는 게 진짜 멋있더라. 이렇게 샥 담는 게.
충분히 잘하는데?
나는 조금 더 능숙해 하고 싶어. 짜자잔. 자, 이제 도마를 한번 닦아주시고요. 도마를 한번 닦아주시고. 중요한 것 같아, 그치? 한 번씩 이렇게 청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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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결.
청결.
바로 이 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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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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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는 한 3분의 1 정도만 사용해도 되는데, 우리 둘이는 양파를 되게 좋아하잖아? 그렇기 때문에 양파를 좀 많이 사용하겠습니다. 이게 또 많이 사용한다고 또 좋은 건 아니야.
나는 눈물밖에 안 나는데, 단맛 정도가 난다는데 한 요 정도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. 요 정도, 요 정도 크기, 요 정도 크기. 고추가 아니라 마늘, 마늘, <laughs> 마늘,
고추 너무 좋아하네.
마늘이고, 마늘은 조금 이렇게 조금 얇게 얇게. 아유, 내 눈, 아우, 내 눈. 대파, 대파. 그냥 뭐 평균적으로 잘라도, 평상시대로 잘라도 될 것 같아. 그냥 그래도 약간 조금 시들시들한 부분은 버려주시고. 나 나중에 스테이크 하면 잘할 것 같지 않냐 이거?
아빠는 고기랑 잘 어울려.
약간 좀 늘어난 것 같지? 아이고, 아까워라. 짠! 짠! 자, 여기다 놓고 기름 하나, 둘, 셋. 세 바퀴 둘러주시고. 와, 냄새 미쳤다. 벌써 맛있는 냄새 나는데. 그럼 이건 얼마나 볶아야 되나?
먹을 때까지 살짝.
들기름으로 좀 넣을걸. 식용유로 좀 했나? 너무 식용유로 했나? 살짝만. 좋았어요. 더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되나?
조금 더 해야긴 해.
냄새. 와, 이상하네. 그만, 그만. 와우. 냄새 와우.
김치볶음밥.
자, 이렇게 해서 다 된 거는 여기다 놓고 좀 먼저 이렇게 좀 빼놓고 안에 있는 기름기를 좀 닦아주고요. 한 번 더 이렇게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 마늘 먼저 이렇게 좀 넣어서 고추, 청양고추.
자, 파량. 어느 정도 볶았다 싶으면은 약간 옮겨놓고 그릇을 펄펄 끓기 전에 좀 미리 넣을게요. 더 나머지는 이제 자, 어? 왜? 이게 과연 숨이 죽을까? 자, 설탕을 좀 넣을게요. 설탕은 조금 많이 넣고, 자, 좀 굴소스를 좀 넣을게요. 자, 숙주를 먼저 넣고, 뭐?
아니야, 그다.
그치.